아이고 또 혜교 또 늦을 모양이네 오늘. 아이 참.
아니 회사에서 오늘 작업 좀 하다 늦게 들어온다고 전화 왔었어요.
그러냐?
야, 막내 여자 말이야. 맨날 노는 것 같더니 인턴 사원 용케 됐어. 어? 그 패션 회사 그 회사 그 알아주는 회사잖아요.
잘 돼.
다녀왔습니다.
이게 야, 저녁은 일로 와.
먹었어요. 아, 힘들어.
아이고, 그러게 이거 다 남에도 뭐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이거.
저 근데 이번에 인턴 과정 끝나면요, 성적 제일 좋은 사람 뽑아가지고 파리 보내준대요.
응.
정말이야? 어머, 너 해결 잘해봐라 야.
우리 팀장님이 저번에 우리 작품 발표할 때 내 의상 되게 마음에 들으셨나 봐. 그래서 잘하면 내가 뽑힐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그래, 너 저 잘 될 것 같다고 너무 들떠서 그러지 말고 이번에 열심히 한번 해봐. 응?
예, 알았어요, 아빠.
그래.
먼저 올라갈게요.
그래 그래.
그래.
빨리 자. 어?
아 그래. 아유 예예예. 파리 너무너무 좋겠다.
얼씨구 얼씨구. 이제 무슨 미국 한번 또 보내줬더니 또 무슨 파리는 또 파리. 말도 안 돼.
아, 뭐 말도 안 돼. 가면 가는 거지.
아 누가 보내준대.
아, 뭘 못 가. 내가 돈 많아서 나중에 할 거야.
아 참나, 앞으로 한마디라도 뭐 아는 거 있어? 있어?
있어. 왜 없어? 따봉.
와는 무슨 와야. 따봉이 무슨 불어냐? 그거 불어 아니야.
그럼 어디 말인데요?
뭐 확실했네 모르겠는데 아마 남미 어디쯤 될걸?
아유 참. 봉자 붙으면요 무조건 불어요. 내 친구 프랑스 유학 갔다 오는 애가 있는데요. 걔 맨날 따봉따봉 그랬어요. 제가 한번 전화 걸어서 한번 물어볼까요?
아 물어보나 하나 그거 불어 아니야 인마. 너 진짜 그러면 너 4개 10,000원짜리 4개 할래?
박서방 4개 4개 4개.
저 해요. 그럼요. 자기는 틀리시면 꼭 진짜 10,000원 주셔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상원이야? 나 영규. 저 말이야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그 저 따봉 불어 맞지?
아니래지? 너 아니래지? 빨리 내놔. 너 돈 10,000원 내놔.
야, 강아지가 새끼를 낳았어?
야 인마 내놔.
신기한데 왜 점박이가 났냐?
야야야, 돈 10,000원 내놓가! 야! 영규야!
모두들 수고가 많네. 이번 주말까지 작품 하나씩 제출하는 거 알고 있죠?
예.
심사 결과에 따라서 파리 연수생도 선발하게 되니까 모두 열심히 하도록 해요.
예.
저 팀장님, 결제 좀.
네. 아, 요즘 운동 좀 하나 봐. 어?
네.
혜교 씨, 디자인 참 독특하네.
아, 예.
색감도 좋고.
와, 그럼 팀장님도 이 회사 인턴을 시작하셨어요?
그랬지. 여러분도 들어서 알고 있겠지만 사람들은 디자이너 하면 화려한 직업으로만 생각하는데 처음부터 돈 벌 생각하면 일 못해. 뭐 나도 처음엔 선배들 가봉 도와주고 옷 정리하고 한 달에 30만 원 받고 이랬어.
그럼 팀장님 일하실 때 지겹거나 그런 거 없으셨어요?
혜교야.
뭐 그런 거.
오빠!
<laughs> 이거 다 만나네?
오빠 웬일이야?
우리 프로그램 PD지 바이아피거든. 아참, 너 어디 인턴 사원 됐다며?
응.
축하한다.
아,
저기 혜교 씨 누구야?
아, 예, 아는 오빠예요. 오빠 인사해, 우리 팀장님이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 작가. 아, 예, 오셨어요? 나 먼저 갈게. 얘기 나누세요. 네.
혜교 씨, 아까 그 사람 애인 있어?
예?
아이, 그 작가 말이야.
아, 예.
이번 파리 연수 말이야. 오혜교 씨하고 이수정 씨하고 작품이 괜찮은 것 같은데 둘 다 실력이 비슷해서 아, 결정을 못 하겠네.
그러니까 오빠, 우리 팀장님 한 번만 만나줘. 어?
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아, 오빠 한 번만 만나줘. 이번 파리 연수생 선발도 그 팀장님 주도해서 하는 거란 말이야. 오빠 날 봐서 한 번만, 어? 한 번만 만나줘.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부탁해.
어? 너 소인이 생각하면 나한테 이런 부탁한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아, 오빠 내가 오빠를 그만큼 믿으니까 이런 부탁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오빠, 그거 파리 연수생 발표할 때까지만 만나줘. 한 번만, 어? 오빠 부탁이야, 정말로. 오빠. 어?
알았어, 그럼. 대신 딱 한 번만이다.
어머, 정말 오빠? 오빠 진짜지? 정말 고마워, 오빠. 내가 내일 전화할게. 알았지?
알아서 잘해서 뽑히긴 해.
알았어, 오빠.
아, 혜교야 벌써 가게?
예, 안녕히 계세요.
야, 조심해서 가.
조심해서 가라.
야, 뭐 부탁할 게 좀 있었다고?
왜 왔대? 뭐?
아, 있어 그런 거.
파리 연수 갈 수 있게 직장 상사 한번 만나달라고?
에이, 다 들었냐?
야, 참 이상하다. 여자들이 왜 널 좋아하지?
왜? 나 정도면 매력 있지.
참 부럽다 부러워. 야, 오중아, 나도 말이야 너처럼 눈 이렇게 탁 앞으로 좀 금붕어처럼 툭 튀어나오고 코 이렇게 코평수 좀 이렇게 뒤집어 까고 말이야 국면 이렇게 뒤로 쭉 빼고 입술 확 뒤집어 까서. 예. 야, 오중아 어때요? 섹시하냐? 너랑 좀 비슷하지?
아유, 인간아.
안녕하세요 아가씨.
오빠, 오빠, 오빠. 이번 일 잘 돼가지고 나 진짜 파리 가게 되면은 진짜 죽을 때까지 이 은혜 잊지 않을게, 어?
알았어, 임마.
아유, 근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어머, 일찍 오셨네요.
아, 오셨어요?
아, 오셨어요? 예, 아, 전 이만 갈게요.
아, 왜? 뭐 좀 마시고 가지?
아니요, 두 분 얘기 나누세요.
아, 저 뭐 시키셔야죠.
네. 난 Kiss of Fire.
전 진토닉 주세요. 네.
아, 아, 왜 이렇게 덥지? 아, 더워.
물 좀 주세요. 디자이너라 그러신지 옷 입는 센스가 뛰어나시네요.
아유, 뭘요. 근데 작가시라면서 운동 많이 하셨나 보다. 패션 모델 해도 되겠다. 어머, 어머, 어머. 이 근육 좀 봐. 어머.
아, 네네. 저기 해결 잘 하나요?
아, 잘하죠.
네. 저기요.
예.
그만 일어나죠.
아, 예.
안녕하세요.
혜교 씨. 예. 작품은 잘 돼가?
<laughs> 예.
아까 다시 봤는데 이번 연수생 중에서 혜교 씨 작품이 제일 나은 것 같더라. 뭐 내일 성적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으로선 혜교 씨가 제일 유력해.
아, 예, 감사합니다.
저기 근데 말이야. 어제 오중 씨가 뭐 별 얘기 없었어?
예? 아, 예. 네, 팀장님이 참 괜찮은 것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랬어? 근데 전화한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전화를 안 오지?
한다 그랬으면 전화하겠죠. 아, 오빠가 방송일이 워낙 바빠서요. <laughs>
저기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러는 거 아닐까?
아우, 아니에요. 오중이 오빠가 참 괜찮은 것, 너무너무 좋다 그랬어요. 진짜예요. <laughs>
뭐? 너 한 번이면 된다 그랬잖아.
아유, 오빠 한 번만 더 만나줘. 어? 이번에 연습생 발표 끝나면은 나도 더 이상 이런 부탁 같은 거 안 할게, 오빠. 오빠 한 번만, 어? 오빠.
야, 나 나가줘 뭐 어때?
아, 싫어. 그 여자 이상하단 말이야. 나이도 많은 여자가 처음 보는데 착착 붙어가지고 막 징그럽게 막 이런단 말이야.
오빠, 내일 발표만 끝나면은 그 팀장님 안 만나도 된단 말이야, 오빠. 오빠, 나 파리 정말 가보고 싶어, 오빠.
아, 참.
오빠 한 번만, 어? 오중이 오빠.
야, 혜교야, 내가 나가면 안 될까?
오빠 한 번만. 됐어요. 아, 오빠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어? 오중이 오빠 진짜 부탁이야.
아,
진짜 마지막, 마지막. 어? 오빠, 부탁이야.
Hold me close
아, 여기요.
아, 죄송해요. 전화 늦게 드려가지고.
아유, 괜찮아요.
지금 식사 안 하셨죠? 제가 살게요.
저기 아니요, 일어나요.
네?
아, 우리 집 가서 먹어요. 우리 집 여기서 가깝거든요.
네.
저기 들어와요. 아이, 들어와요.
아니 저기.
아유, 얼른요.
아, 그래도 여자 혼자 사시는 집에.
아유, 괜찮아요. 자, 들어와요. 저기 여기 앉아 있어요.
네? 네.
제가 얼른 차릴게요.
네.
저 뭐 술 한잔 하고 있을래요?
아, 아니요, 됐습니다.
덥죠? 편하게 옷 벗고 있어요.
저 안 더운데요?
아유, 괜찮아요. 제가 금방 나올게요.
예.
저 옷 좀 갈아입고 나올게요. 예?
예.
잠깐만 기다려요. 금방 차릴게.
아, 저 그만 가볼게요.
아유, 왜 그래요? 저녁은 먹고 가야지.
저 괜찮아요. 안 먹어도 돼요.
아유, 금방 돼요. 저기 저녁 먹고 가요.
저 안 먹어도 돼요.
도망갈지 모르니까 이거 채워놔야지.
어! 이거 뭐야? 아!
오중 씨.
아, 왜 이래 진짜! 빨리 당장 풀어!
아유, 오중 씨도 나 좋아서 와놓고 왜 그래요?
좋긴 뭐가 좋아. 난 당신 같은 여자 딱 질색이야!
이리 안 와? 이리 와. 이리 안 와?
웃지 마. 왜 그래 진짜!
오중 씨.
난 맨날 이래 진짜!
오중 씨. 오중 씨.
아이씨.
여러분들도 짐작이 되시죠? 예, 나훈아 씨요. 오늘 나훈아 씨와의 마지막 회의가 있을 예정인데요.
오중아. 야.
어? 엠마! 이거 왜 그래? 야, 무슨 일이야?
야.
혜교 씨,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혜교 씨 피곤하지? 내일부터 쉬어.
예, 아니 저기 이거.